조스 바로 조스 턴에 섰잖아.
지방이 빨리 지방이 빨리 왔잖아요. 그래.
네. 엄청 일로 온 건데.
저희는 보통 차가 이제 복잡하다 보니까 무리한 차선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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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거기를 잠깐 막고 직진을 보낸 다음에 다시 보내드려요. 그러면 저희가 순차적으로 해요.
아니요. 우리가 횡단을 차가 서가 있었거든요.
예.
근데 저렇게 앞차를 가기 때문에 우리 따라왔거든요. 앞차가 오는데 직장인데
아니, 갑시다 빨리. 예?
운전자 우리 운전자도
사고 처리하셔야죠. 뭐 이게 뭔 사고인데 이게. 누가 운전하셨어요?
끊고 난 뒤에
아니, 난 기사도 아니고.
운전하신 분.
아니, 집회 가는 차를 왜 막아가지고 이래 이거.
집에 가는 차량이
어?
아니, 요 커버 도는 데인데
아니라 저는 보행자를 관리하고 있었다고요.
어?
아니 아니 이분이 앞차 끊고 난 뒤에 세대 앞차 흰 택시 자가용 한 대 가고 들어간다고 우리 갈락하는데 서락하더라고요.
네, 지금 촬영해요. 에?
그래 바로 섰어요.
갈락한 이게 지금 파란불이었어요, 여기가.
바로 섰다니까.
그리고
아니 우리가 자회사 파란불랑 상관
어, 잠깐, 잠깐, 그렇게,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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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조용, 조용히 해보세요.
아니, 이거 가지고 이렇게 이럴 필요가 뭐 있냐고.
아니 우리가 직진이 아니고 이거 우회전이잖아요.
아, 잠깐, 조용, 조용히 해보세요. 아, 어, 이거, 조용히 해보세요.
우회전에 파란불랑 상관없어.
아니 제 저는 그러니까 저는 미리 좀 사과드리고 사고 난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고 삼촌이 우리가 직진 파란불이가 아니고 우리는 일로 왔는 길이다.
사고 난 거 살짝 보셨는데, 우리가 나왔으면, 경찰 서라 하면, 서지에, 안 되겠습니까?
우리가 직진이 아니고 여기서 아니 우회전 하는 길인데 앞차가
우회전했어요. 막히가, 사는데,
아, 시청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두 시에 대한문 집회 가는데
한 대 가고 트럭 가고 우리 갈락하는데 서락하더라고요.
이제 모르겠지만,
그래서 멈췄다 했는데 한 거야.
경찰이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지금
우리
서가 있다가
어?
못 봤어요. 우리 가라고 하는 거 아니고.
버스가 이동하지 못하게 붙잡고 있습니다.
왜 같이 우리가 말하니까 서락하는데 일단 서라 우리가 우리가 일단 서서 우리 가질란데 아니 안 붙이데 봉을 간데 뭐 우리는
막상 경찰 서라고 하면 우리 서지 안 되겠습니까? 그래, 그래 됐는데, 이분이 이제 그래 됐다 하기에는 우리가 할 말 없지.
일단 뭐 어떻게 됐든
자가용 한 대 가고 트럭 한 대 가고 쓰레기차 있잖아요.
예, 맞아, 맞아.
한 대 가고 그럼 우리 출발하려고 하는데 서락하더라고요. 그래 이렇게 땡겨가 서락했어요 내가. 아니 그래
아 그러니까 흥분하지
어제 이제, 이제 됐어.
어 무조건 서라.
할 수 없다. 이제 할 수 없어. 사고 처리했다. 그래서 사고 처리했다.
아니, 이게 사고 처리할 게 아니잖아 이게.
아니 내가
아니 너무 뻔뻔하게 그냥 가실로
아니, 뭘 또 지방에서 온 차인데.
그러니까 바로
그러면, 그러면 이분들은 사고 처리하면 서로 상방간에
아니, 지금
응.
전화번호하고 연락해 받아야 됩니다.
우회전인데 그렇지.
그리고 여기 입장에서는
맞지?
아니 우리도 그거
그래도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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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공발할 거예요.
차 사람이 쳤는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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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흥분하지 마시고.
이게 보험 처리를 하고
어, 어 누가 하셨어?
씨씨티비가 있으니까.
친구가
어, 이제 조용히 해봤었죠?
어? 어? 제가 부딪혔습니다. 어디가 어디가 어깨를 부딪혔어요.
다쳤어요?
어? 어깨 부딪혔어요. 어디 어깨?
<laughs>
아니 저 다친 건 아니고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나도 이야기할게요.
저는 그냥 지금 심정이 당황스럽다 이거예요. 아니 잠깐, 아니 잠깐.
저분이 기사분이 지방에서 와갖고 지금 두 바퀴 돌았어요. 차를 못 대가지고. 예? 그런 상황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알아.
예.
어, 우리 설명할 필요 없고.
다치지 않았는데 진짜
그러니까 아니, 미안하고요. 예? 내가 대신 사과드릴게요. 우리 행사 가야 되니까, 예?
제, 어, 그냥 진짜 죄송합니다. 어, 어제 잠깐.
이해 좀 해주세요. 다친 거 없으니까.
왜, 그, 좀 그것만, 저, 다치지
본인이 얘기하지 마시고 이거
아니 그러니까
않으세요. 자, 이야기하면 안 돼요, 잠깐.
선생님 선생님은 다치지 않았는데 이해하지 마시고.
잠시만, 잠깐, 예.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알아, 아니, 아, 조용히 해.
어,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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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예, 좀 조용하셨어. 저, 조용히.
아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사고 처리 원하면 사고 처리 해주고, 네가 경찰이면은 네가, 네가 판단해야 되면 네가 뭐라고 얘기 못해.
그냥 사고 처리 안 했어요.
어?
사고 처리 안 했어요.
어디가 다쳤어?
저 오른팔 오른팔.
어?
왜 왔다고? 여기? 근데 아, 아프냐고 안 왔어요. 병원, 병원 갈 거야 안 갈 거야?
저는 안 가겠습니다.
왜 사고 처리 해줘 어떻게 해?
네.
우리가 판단해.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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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아니, 서로 바쁘고, 예, 바쁘고 하니까 이해 좀 해주시고, 예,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뭐, 대신, 예.
이거 치우시고 여기 지금 치우시고.
아니, 아니,
그냥 기사 아저씨한테 말씀 드리고 싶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출발하는데 같이 출발해야 되잖아요.
기사 아저씨, 와갖고, 지방에 와갖고, 어?
출발하는데 두 사람이 서락하는 기라.
두 번, 세 번 돌다 보니까 그래 됐는데, 미안하다 하면 끝날 문제 가세요. 미안하다 하지 가세요. 경찰 아저씨.
아니 그래 내가
기사분이세요?
예, 미안하다 그래.
그러지 마세요. 성령 내는 것도 아니고 아니 그분이 그분이 그런
일단은 핸드폰 꺼내보세요.
예.
핸드폰 꺼내보시라고.
차에.
아 이거 치우시라고요, 치우시라고요.
아, 예, 예.
그래가지고
경찰이 지금 지방에서 온, 어, 애국버스를, 응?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지금, 어? 이렇게 지체시키고 있습니다.
성함하고 핸드폰 이름하고 연락처, 기사하고 이름하고 연락처 적어놔요. 하고 선생님 다치신 분 있잖아요.
그 연락처하고 전화번호 성함하고 주셔야 됩니다. 서로 상관계가 되니까.
이해 좀 해줘요. 예?
죄송합니다.
제가 저, 제가 증인으로 갈게요. 아니, 제가 증인으로 갔어요.
아, 그 인정하세요. 안 하는 상관없어요.
아니 그 내가 이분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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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아니 제가 증인으로 갈게요, 아저씨. 제가 봤습니다.
선생님 인정하지 안 하는 거는 중요한 게 아니고
제가 증인으로 갈게요.
백미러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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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다른 차 돌아가 그래가네 뭐 못 만나.
사진 찍지 마세요.
네, 자꾸 하지 마십시오. 하지 마십시오. 그러고 여, 여분 전화번호하고 이름하고 받, 어, 예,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도 고개를 이렇게 돌리신 다음에
어, 이제 뭐.
아, 그 시, 사람들 아니 시끄러워가 못 들어서 가지 내가
무시하시지 않았습니까?
옆에서 막 가르치네. 이래 가인다, 저래 가인다, 가르치네.
막
시끄러워, 그렇습니다.
제 앞에 튕겨나가 튕겨나갔어요.
정신이 없어가지고 내가.
옆으로 제가 튕겨나가요.
그 상황이 어떻게 돼서 얘기를 해봐. 아, 잠깐 있어 보세요.
그러니까 제가 네, 이 보행자 단도 신호가 걸렸습니다. 그 앞에 차가 서 있어가지고 있습니다.
동동안에 이렇게.
아니 큰 도야 우리는
아니 잠깐 잠깐 있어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
우회전.
보세요.
여기 여기 단도 있습니다.
이 차는 어디서 왔어? 그 위에 왔어?
우회 우회였습니다. 근데 우회 도로 저기 단도 있지 않습니까? 저기 앞에서 세웠습니다. 버스를.
버스.
맞습니다. 그래서 버스가 멈췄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버스 앞에 사람들이 건너니까 앞에 서 있었습니다.
이제 앞에 앞에
맞습니다. 근데 그 상태에서 갑자기 밀고 나온 거예요.
버스가.
아니 사람은 안
아니 잠깐 있어 보세요.
이 상태로 붙이는 거예요. 아저씨 잘못했네. 먼저 잠깐 선생님.
아이, 뭐, 못 봤다, 뭐, 뭐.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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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해보소.
이게 잘못했잖아. 앞에 차. 어, 이게 이게 정신말이잖아. 나 진짜
선생님. 그런데 요 이야기만 듣고 무조건 잘못했다 이렇게 해보면 안 되고요.
도로 앞에 사는 사람이 어디 지나가?
상방 양방 다 이야기 듣고 선생님 판단해야지. 무조건 잘못했다.
아니 아니 잠깐 있어 보세요.
항해사분께서는 이제 얘기해 보세요.
우리 지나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쓰락하는 거야.
아니, 나,
지나가려고 하는데.
아니 뭐 다치신 거 없으시면은 사과도 하시니까 이쯤에서 끝.
나는 여, 여, 여섯 있잖아. 아니, 아니요, 잠깐, 잠깐 있어 보세요.
잠깐만요.
아니, 의, 의, 의자한테 하기 때문에 뺑미라고 이카다 뭐 내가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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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는데 여, 여 가고.
이야기해야 돼.
근데 경찰관이 앞에 있는데 왜 차를 밀어 밀어서 어떻게 해요?
아니, 미련 아니고, 아, 앞에, 아, 앞에 없다니까.
못 봤어요? 못 봤어요?
야, 못 봤다, 뭐, 봤어, 봤다.
막, 막, 이 앞에 있었다며.
차 이쪽에 우측 이쪽 앞쪽에 있었어요.
앞에 아니고.
왼쪽 좌, 좌측 앞쪽에 있어요.
우측 앞에?
좌측.
정면 앞에 있었던 게 아니고?
정면 아니에요.
못 보신 거예요?
야, 야, 뺑미라, 뺑미라, 그 보이는 안 보이고.
그 사람이 다 지나가면 돼요.
그럼 일단은 얘는 뭐 부닥쳤는데, 예?
지나가면서 우리가
부닥쳤는데, 아, 그러니까 이제 얘기 들어보세요. 지금 어차피 집회하러 가셔야 될 거 아니에요. 얘는 지금 부닥쳤대. 차랑 부닥친 거는 본인이 맞다고 하니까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하지 않았을 테고, 부닥쳤는데 지금은 뭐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혹시 모, 모르시니까 얘한테 연락처를 주세요. 그리고 얘가 말 혹시 아프다 그러면은 뭐 보험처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연락처를 주시, 주시고 가시고. 그렇게 하면, 아니, 잠깐 있어 보세요, 좀.
그럼 여도 연락처를 주세요.
그렇게 하면 돼? 예? 일단은 연락처를 주세요.
하는데 우리가 이 차선은
정원아.
하지만 안 받치잖아. 아니,
아니야, 재원, 재원. 나 빠지고, 아니, 다 그냥 안으로, 누가 책임자예요? 다 안으로 가, 가 들어가시라고.
아, 여기 시, 여기 시민인데 왜 그러는 거야? 집회 참석하는 거 참석하게 자유롭게 해줘야 할 거 아니야.
집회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에요. 사고 난 건 사고 났잖아요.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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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사고 처리해야 될 거 아니에요. 집회, 집, 집회하고 있는데 아무 상관없어요. 알았어. 핸드폰 꺼내보세요. 핸드폰 꺼내보시라고.
공육공, 삼일사사, 삼일사사,
내가
다음.
일, 사사, 칠공공팔.
예?
잘생긴 삼촌이 팔 쳤대.
어떻게 확인 안 하나?
어, 확인해야죠. 그건 알지요.
어떻게 어떻게 확인해요?
단체 다니는데.
그래, 그게 아니라는 거지 내 말은.
친 게 아니라 부딪혔다고.
아니, 잠깐만요. 우리, 아니, 뭐 했으니까 당사자 아니면 나 나오세요, 잠깐만.
부딪혔는데 외면하신 거죠.
운전 기사님하고 다 나오시라고 다.
예, 이건 치사하게 다 야.
한 분만 계시고요. 나와 계세요.
제가 뭐 사고 처리를 했어요? 저 사고 처리 안 했어요.
이분만 계시고 다 나와 계세요.
예.
이분만 계시고 다 빠지세요.
저 합의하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지금 지금 시국이 이렇게 가만히 있을 뜻했어?
아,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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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반말하세요. 예?
선생님, 선생님,
뭘 하말을 했어?
반말하지 마시라고 가시라고.
선생님,
나는 여기 시민이야.
왜 사고 처리하는데?
아, 이 사람들이 저 참석하겠다면 왜 저거 하는 거야?
아유, 누가 참석하는 거 방해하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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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해결하고 있으니까 선생님 잠깐만, 잠깐만.
나오세요. 왜 알지도 알지도 못하고 끼워요.
문재인 이 새끼 사주나 찾아내라고.
삼일사사 가시라고.
선생님 잠깐만, 잠깐만.
교통사고 났으니까 가시라고요. 알지도 못하면서.
고맙습니다. 서울 아이씨 고맙습니다.
예, 칠공공팔.
삼일사사
예, 칠, 칠공공팔.
저 나라 경찰들이냐?
서울 아줌마.
칠 공 공
공공팔. 팔.
난 집이 여기야.
예, 예.
이거 지금 하는지
태극기 서울 시민이
야, 그 젊은 애가 지금 저 작장이 해라.
이분 전화번호
버스가 너는 미쳤냐?
아니, 그러니까 이분이 대표로 있으니까 다른 분은 나와 오시라고.
아니요 아니요 제가 경찰서 아니 내가 봤잖아.
내가 내가 도는 거 이거
아니 내가 봤어 내가.
내가 도는 걸 봤어.
아저씨 내가 봤으니까 내가 경찰서.
아무것도
아, 잠깐만, 이분이 대표 있잖아요.
아니 이분은 못 봤어. 내가 봤어.
이거 정님인데요. 이거 맞습니다.
내가 봤어. 여기서 도는 거 봤어. 내 친구가 대구에서 올라온다 그래서 이렇게 봤더니 여기 아무것도 없었는데 뭘 네가 저거라는 거야.
그래 도, 차가
아저씨.
내가 여기 버스 여기 몇 대 있었고, 어 여기 몇 대 있었고 여기서 지금 봤다고.
오는 차도 없었어요. 그리고 버스가 없.
나 여기 여기 있어.
아, 그러면 선생님, 어, 선생님 전화번호 몇 분이요?
고맙습니다 아저씨.
안 내 줄 테니까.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못 계시니까 저 연락처 안 미쳤다.
아니요 같이 갑시다 경찰서.
부다쳤으면 네가 끌어줬을 거 아니야 임마.
아저씨, 소리 질러요.
반말하지 마세요. 경찰서 반말하세요.
소리 질러.
죄송해요.
자 여기 나 저 여기 저 아파트 주민이야.
그러니까 아저씨 아랑으로 보내줄 수 있는 일도 너무 큰 키우잖아.
자, 안 부딪혔다고요? 전화번호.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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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제가 지금 옆으로 튕겨나갔는데 안 보셨다고요?
이, 이 아파트 주민이야.
아, 잠깐 있어봐. 아니,
연락처.
그만.
나, 나, 아니, 아니 나오시라고.
여기만 줄게. 너한테
그만, 그만, 그만.
뭐라고 하지 마시라고요.
괜히, 괜히 서로 감정 싸움 하고.
뭐라고
공일공
응?
삼촌이
사삼삼일.
아니, 나와봐요 좀. 아, 진짜.
그래, 복격자야.
아무리 아무리 경찰이라도 아니, 그러니까 나오시라고.
말 안 하고 있어. 말 안 하고 있다고.
아니,
빨리 하고 정리하고 가자.
니들 저 촛불
빨리 하시라고요. 왜 그래?
촛불등 새끼들한테 말도 말도 저거 하는 말이야.
앵가이 하시라고요. 앵가이 하세요.
공일공 사삼삼일에 삼하나 삼삼오 이공오.
너, 뭐 연락처 없잖아. 아, 앵가이 하세요. 우리 가야 돼. 아니, 왜 그래?
우리 폰 없어요?
휴대폰 못 가야 돼. 뭐 아무것도 없었는데 무슨
아, 앵가이 하세요. 뭐, 뭐,
저희 사무실 저기 여기다 적어갖고
근데 씨씨티비
뭐, 뭐, 차가 뭐.
여기 아니 사무실 사무실
확인해보고 거짓말이면은
생속이라서 그렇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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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좀 잠시 젊어서 가면
난 분명히 시민이야.
아이고.
여기 내가
소속하고 이름하고 받았어. 휴대폰 번호 없다 하면 소속 이름.
이렇게 이분처럼 나이가 들면 이런 건 간단한 거 해결하는데
공일공 사삼삼일 삼오삼오 삼삼일에 삼
저희 기사분하고 사삼.
이분은 성숙이
하나에 삼삼오.
아이씨 정도 계급만 돼도 아 가셔 가셔
그걸 고의적으로 저거 하는 건데 너희들 그것도 법이야. 니들 내 법을 안 하는 줄 알아? 야, 이 분명히 집회 저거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 차선이 직진하고 상관없다는
그런데 그러면 되지?
그러니까 저희가 차를 왜 이렇게 정지시키냐면 직진하는
잠시만, 난 내가 나 말해도 되잖아요.
내가 지금 우리가 진진하라 했어 우리가.
차하고 사고가 날 수가 있어요.
아니 그래 우리가 우리가
그래가지고
경찰 가는 중립 아닙니까?
시하라 내가 시하라 했어요.
일단 그죠?
어 저거 이상하다.
일단 가니까 지금 우리가
가면 안 된다 쉬면서 내가 이렇게 했어요.
저희가 사각지대가 있을 수는 있어요.
선생님 우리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거 어차피
병 갈까요?
아니
근데
얘가 지금 괜찮다, 괜찮다고 그러니까 나중에 혹시 이상 있을 것 같다
사각지대 있는데 위치상에 사고 날 자리도 아니고 사람도 없고 오는 차도 한 대도 없었고.
지금 분명히 괜찮다고 그랬어.
아니, 다친 게 아니니까 뭐 서로 이해하고 갈 수 있지
그래.
근데 다치고 안 치고는 지금 모르는 거예요, 선생님.
않습니까?
선생님 사고 나신 사고 나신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아니, 그러니까 서로 연락처 받고 가면 되잖아요.
지금 병원 바로 가야 돼.
그러니까 지금 연락처를 주고 받는데 저렇게 많으신 분들이 오셔가지고 얘기하니까 얘기가 잘 안 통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그러면 아니 그러면 사고 나서 아, 아, 다쳤어도 모른다 했잖아요. 그럼 지금 바로 병원 우리 본에서 병원 가야 돼. 이래 되면. 이래 되면 우리 본에서 병원 가야 돼. 아니 아니 사고 처리 안 돼. 경찰관 나도 다쳤다 우리도 뭐 모르잖아. 지금 바로 병원 같이 가시죠. 그게 맞잖아요. 원래 원칙 그래 하는 거 맞죠? 네.
지금 바로 경찰서 병원부터 가시다. 나중에 다쳤다 하시니까 우리가 눈으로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팔, 팔, 오, 팔 다쳤다 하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병원부터 먼저 가야 돼요.
계세요. 네네. 어떻게 되냐면 제가 지금 우회, 우회하고 있는데 그 기사 이제 버스를 세웠나 봐요.
예. 네.
아니 세운 게
아, 잠깐 잠깐 있어 보세요.
설명을, 설명을 드리잖아요.
예. 버스를 우회하고 있는데 얘, 얘가 버스 좌, 좌측에 좌측에 있었다고? 좌측에 있었는데 기사분을 잘 모르고 진행을 하다가 약간 부닥쳤는데 기사분이 이제 병원을 병원에 있어갖고 이제 살짝 부딪혔고 얘는 현재 지금 뭐 물어보니까 사고 처리 원치 않아요. 괜찮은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 이제 연락처만 이 기사분 연락처 받고
그래 우리 의장님.
아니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해결을 해결을 해드리려고 하니까 아니, 내가
운전자분만 나오시죠. 운전자분만, 운전자분만 나오셔. 운전자분만. 많이 있으면 대화가 안 되니까 운전자분 나오시고.
내가 내가 아니 해결을 해드리려고 하잖아요.
운전자분 세워.
해결을 해드리려고 하니까 가만히 있으라고.
선생님 누구시죠?
여기는 제 부대 부대 저, 저 지휘관이 얘 부대 지휘관이에요. 저는 교통경찰 아니고 제가 해결을 해드리려고 그러잖아요.
인사를
중간에서 그러니까
다음 주에 저희 해보시죠.
아줌마 진짜 잠깐 계세요.
우리 근무 중이니까 크게 통증이 없으면 나중에 교통이라는 사고라는 게 사고 났을 때 또 아플 수 있.
그러니까 그럼 우리도 지금 가야 되잖아요.
예.
나중에 다쳤다 하면 우리는 할 말이 없잖아요. 지금 당장.
교통사고가 안 일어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일어난 거지 않습니까?
아니요. 내가 정확히 이야기할게요.
아니 가만히 계세요. 내가 해결을 해드릴게요 좀. 아.
예, 저희 그 연락처를 하고
그래 우리 지금 병원 가야
연락처 연락처 받았어요.
예.
근데 요새 무서운 세상이다.
핸드폰이 없어요. 다 됩니까?
네.
휴대전화 보내.
예.
공공칠사입니까?
내가 경찰관 좋은 아저씨도 많이 봤고 많이 봤는데 무서운 사람이 너무 많아가 그래서 이 사람 때리나 말리나
있어. 네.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경찰. 그, 그 친구
의경이고 의경 지휘관이에요.
저도 압니다. 저는 저도 영천이기 때문에 저기 부대 압니다.
교통경찰관이고 중간에서 해결을 해드리려고 그러잖아요.
문신도 다
근데 자꾸만 이렇게 뭐 싸우려고 하시면 안 되고.
찍으셔도 돼요?
일단 안 다치시게 미안하고.
뭐, 뭐 나중에 또 뭐 딴소리 할까봐. 아니 나는 뭐 일부러 찍는 게 아니고요.
현재 괜찮은데 교통상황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연락처 주고 가시면 될 것 같아.
저도 저도
그러니까 제가 지금 병원
아니, 잠깐 좀
저도 교통사고 감정 받았기 때문에 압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렇기 때문에 제가 미안하게 생각하고요. 일단 다쳤다 다쳤다 하면 언제 그게 아프면
아 참 진짜 미치겠네.
죄송합니다. 일단 미안하게 됐습니다.
아니 뭐 교통사고는 인정 안 하시는 건가요?
언제 인정하는 게 아니지.
예.
하고 안 하고 떠났어.
아니 그러시면 누구 나중에 뭐 딴 말이 하는 게 아니고 예.
아, 여기 기사분 아니야, 기사분 아니, 기사분 아니라고.
아니요 기사분 누구신지. 예. 예. 이게 뭐 블랙박스 있지 않습니까? 안 하시면 인사사고로 제가 접수를 할게요 그러면. 나중에 뭐 병원 치료받는 거는 지금 안 아프다 하더라도 계속 의심하신다고 하면 예.
의심이 아니고요.
예? 아니 지금 뭐 확인하셔야 된다고 하니까.
자꾸 이 이야기를 하지 마시오, 자꾸.
예.
아, 자꾸 말고.
아니 그러니까 그 버스가 못 볼 수도 있어요.
아, 빨리 빨리 가, 가야 됩니다 우리.
그러니까요.
예, 그렇긴 해요. 그러니까
뭐
왜 자꾸 뭐 병원을
그래, 저도.
일부러 사고 난 건 아닌데 근데 얘가 얘가 또 사고 안 난 거 사고 났다고 하니까 하지 않을 거 아니에요.
가자고 하시니까 저희는 우리도 업무가 있고 지금 당장 근무를 못 쓸 정도 크게 중상이고 아니고 하는 거 아니니까 병원을 가보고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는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뭐 그러니까 근데 얘는 이게 때리니까.
상황인데 그걸 못 믿으신다고 하시니까 계속 그러시면
예. 아야, 네. 아니 뭐
아니 그러니까
일단 갑시다.
안 다친 걸 다쳤다 할 수는
가고.
예, 예.
없잖아.
일단.
지금은 접촉사고 난 걸 만약에 그게 아니시라고 하면 교통사고 인사사고 지금 접수를 할게요.
그러니까 혹시 그러니까 기사님 혹시 얘가
예, 빨리 갑시다. 어쨌든 간에.
그러시면 예.
아프다고 하면 접수 좀 해주시라고.
그거만 그렇게 처리하시죠.
빨리 갑시다.
저희가 하고 병원하고 보험 접수하면 되지 않습니까? 예.
문제가 있으면 나중에 처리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갑시다.
아니 사고가 안 났다고 하시면 저희가 사고 접수가 하- 밝혀야 되는 거고 인정하시면 그냥 저희가 병원 가서 치료하고 보험 접수하면 되죠.
사고 접수할 필요 없어요. 가, 가자고요.
이럴 때 뭐 보험 접수 처리하라고 보험 들어가는 건데 예. 그렇게 하시면 되죠.
갑시다, 갑시다.
그뭐 인적사항 다 받으시면 받으죠?
그러고
연락처하고.
아, 됐어, 됐어.
정인도 있기 때문에 요 시민이, 서울 시민이 요 정인 봤답니다.
예.
그 정인도 있고 하긴 됐습니다.
예.
해결 끝. 됐지요. 그럼 저희들 가도 되겠지?
갑니다.
예, 그럼 됐지.
뭐 성함 연락처 받은 거요?
예, 받아놨습니다, 제가.
다 됐잖아요.
예, 예.
예.
서울 시민 전화번호는 우리가 받아놨겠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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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사고 정인도 있기 때문에 요 서울 시민요.
미안해요. 예, 예?
전화번호 받았습니다, 제가. 그럼 끝났지요.
진짜.
됐지.
서로 뭐 좋은 일 하러 왔는데.
죄송합니다.
예, 아닌가, 뭐 하다 보면 할 수 있는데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예.
자, 우리
예.